서인석 조교사 마방의 특징은 뭐냐면 마필들을 상당히 집중적으로 입상률을 높이는 마방입니다. 일단 약간 단점은 뭐냐면 입상률이 약간 떨어진다는 거. 요건 약간 단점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네, 경마 그랜드마스터의 박수홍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지난 2023년 다승 1위를 했던 서인석 조교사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서인석 조교사는 제가 기수 시절 거의 뭐 신인 기수 때부터 같은 라인 내에서 같이 생활을 했던 조교보 출신입니다. 제가 16조 박원선 조교사 마방에 있었고, 그 다음에 53조 김문갑 조교사 마방에 거기서 생활을 했었는데, 그 라인에 35조 하재영 조교사님 마방에 있었어요. 워낙에 조교보 시절 때도 조교를 엄청 잘했던 조교보입니다. 워낙에 뭐 공부하는 양도 상당히 많았고, 대학도 막 다니면서 엄청난 공부를 많이 했던 조교보예요. 그러다 보니까 워낙에 뭐 논리정연하게 이야기하는 부분을 상당히 잘했습니다. 그러니까 뭐 마주를 설득했을 때도 서론 본론 결론을 가지고 접근을 해야 되잖아요. 이런 부분을 워낙에 잘하다 보니까 마주들을 설득하는 거는 제가 봐서는 서울 경마장에서 가장 1순위인 것 같아요. 근데 워낙에 뭐 성적이 잘 나와야지 기본적인 능력을 가지고 있어야지 이런 게 되는 거잖아요. 근데 서인석 조교사가 딱 그 맥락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서인석 조교사가 12년 차의 조교사입니다. 2023년도에 다승왕 1위를 57승으로 다승왕 1위를 했는데, 원래는 이제 서인석 조교사가 최우수 조교사가 되는 게 맞아요. 근데 이 마사에서 약간 제도를 바꾸면서 최우수 조교사를 못했어요. 근데 아직도 뭐 서인석 조교사는 아직 뭐 나이가 어린 조교사이기 때문에 아직도 뭐 조교사를 할 수 있는 능력이 8년, 9년 정도 있기 때문에 앞으로도 뭐 최우수 조교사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많습니다. 올해 2024년도에 될 수 있는 확률이 좀 가장 높은 조교사로 판단됩니다. 워낙에 지금 마방에 42두에라는 마필을 보유 두수를 가지고 있습니다. 근데 제가 뭐 알기로는 외부 휴양을 가는 마필들도 거의 뭐 50두 정도가 될 거예요. 왜 그러냐면 한 해 조교사가 1년 동안 출전할 수 있는 마필들을 보면 350두가 되면 엄청나게 많이 출전을 하는 겁니다. 350두로 따지면은 한 달에 30두가 출전을 하는 거예요. 근데 서인석 조교사 마방을 마필들을 보면은 400두가 넘는 마필들이 출전합니다. 그러니까 450두, 460두가 1년에 출전을 해요. 한 달에 한 40두 정도가 출전한다는 거거든요. 기본적으로 대략 따지면은. 근데 이게 40두면은 그 마방에 있는 마필들이 전량 다 투입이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엄청난 마방의 마필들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또 여기에 있는 관리사들을 보면은 다들 각 마방에서 엄청나게 능력을 가지고 있는 관리사들이 출전을 합니다. 마방이 해체되거나 정년퇴직하는 조교사들이 있잖아요.
그러면 그 마방에 있는 자원들, 능력 있는 마필들을 가지고 서인석 조교사 마방으로 갑니다. 서인석 조교사와 마방에 있는 마필들은 일단 조교의 양과 그 다음에 사양관리 이런 걸 보면은 상당히 관리사들이 힘듭니다. 이렇게 성적을 나는 마방들에서 가려면은 엄청나게 일이 힘들어요. 근데 이런 마방에 그런 능력 있는 관리사들이 있는 이유는 뭐냐면 상금의 보너스가 상당히 많기 때문에 그러는 겁니다. 봉급, 상여금, 마방의 인센티브 이런 걸 많이 받기 때문에 그걸 많이 하더라도 문제가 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런 부분에서 마방에서의 능력 자체를 끌어올리는 거예요. 그만큼 서인석 조교사가 관리사들을 통찰하는 것도 상당히 좋습니다. 조교사들이 보면은 어떤 어린 조교사들을 보면은 관리사들한테 이렇게 존댓말을 하는 조교사들도 있습니다. 근데 이게 그러면 안 되는 거예요. 선을 그어서 하는데 이걸 하면 안 되는 거예요. 근데 그걸 서인석 조교사가 워낙에 잘합니다. 왜? 관리사 출신이기 때문에 어떻게 관리사들을 이끌어 가야 될지, 어떻게 마주들을 이끌어 갈지, 이게 가장 중요한 부분이고, 또 서인석 조교사가 가끔 조교를 직접 합니다. 보조주류에서 강한 조교를 시행하지 않지만 정말 구보량을 막 두 바퀴 세 바퀴 돌리면서 엄청나게 많이 해요. 그러면서 또 성적이 나는 부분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마주들도 서인석 조교사를 원하는 거고, 거기에 또 서인석 조교사는 성적으로 또 보답을 하는 거고, 최근 서인석 조교사 마방이 뭐 2억 이상씩 상금을 벌고 있습니다. 그만큼 기본기가 있는 마방이기 때문에 상당히 중요한 부분이고, 서인석 조교사 마방의 특징은 뭐냐면 휴양을 갔다 왔던 마필들을 상당히 집중적으로 입상률을 높이는 마방입니다. 그러니까 외부 휴양을 갔다 와서 마방에서 만들어서 조교를 해서 직접 조교를 해서 입상하는 경우도 많고, 그러니까 약간 단점은 뭐냐면 인기마로 팔리는 마필들의 입상률이 약간 떨어진다는 거. 요건 약간 단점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기수 기용도 상당히 잘합니다. 판단력이 상당히 좋은 조교사입니다. 예전에는 안토니오 기수, 2023년도에는 안토니오 기수를 집중적으로 기승을 시키면서 대상경주도 우승하고 많이 했잖아요. 근데 이거를 지금 안토니오 기수가 없다 보니까 최근 들어서는 장추열 기수를 불러다가 기승을 시키면서 또 성적이 나고, 여기에 또 베테랑인 박태준 기수도 불러다가 기승을 시키면서 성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앞으로 2024년도에는 제가 봐서는 작년도 57승을 했거든요. 제가 봐서는 올해는 한 60승 정도는 할 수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마필들 자원이나 2세 마필들 자원을 보면은 오, 정말 좋은 마필들이 의외로 많습니다. 또 서인석 조교사 마방은 의외로 약간 고가의 마필보다는 6천만원, 7천만원대, 또 개인적으로 생산한 마주들의 마필들을 상당히 많이 접목하는 마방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서 가장 주목해야 될 마방이라고 판단됩니다.
2024년도에 서인석 조교사 마방, 인기 마필들도 중요하지만 복병마가 잘 들어오는 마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배팅했을 때 좀 더 도움이 될 것이고, 직접 서인석 조교사가 조교를 했던 마필들도 관리 마필도 체크하셔야 됩니다. 조교량이 많은 마방입니다. 강한 조교보다는 조교량으로 승부를 보는 마방이기 때문에 복귀가 떠있는 마방이라고 판단하시면 되겠습니다. 앞으로 서인석 조교사 마방 관심 가졌으면 하는 바람입니다.